자, 높임법 이제 좀 주의할 사항만 좀 정리해 봅시다. 자, 맨 처음에 높임법 한눈에 보기 이렇게 나오죠. 자, 문장이 엄청 긴데 한번 보세요. 민솔아, 어머니께서 할머니 허리가 아프시니까 할아버지를 모시고 오라고 하셨어. 일부러 문장을 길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보면 민솔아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은 독립어라고 하죠. 독립어. 독립어. 즉 청자예요. 청자. 부르는 말이니까 독립어예요. 자, 이것은 주어가 될 수 없고 그 상대방 청자에 해당되고 상대방이니까 이게 청자에 해당되죠. 여기는 상대 높임법과 관련되는 대상이라는 얘기예요, 말은. 자, 그 다음에 어머니께서 할머니 허리가 아프시니까 여기 딱 끊어지죠, 문장이. 일단 할아버지를 모시고 오라고 하셨어 했는데 하셨어 일단 전체 서술을 한번 먼저 보세요. 하셨어라는 서술어의 주어는 이거 말씀하셨어 이 말이죠. 그러면 주어는 높임, 네, 저 어머니께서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의 주체는 어머니, 어머니가 말씀하신 거죠. 어머니가. 그래서 여기 어머니의 께서를 붙이고 시를 여기 붙인 거예요. 어머니가 주어 자리에 화자보다도 더 높은 사람이 어머니가 나왔기 때문에 시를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께서를 붙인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주체 높임법이 실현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민솔아 할 때 이 민솔아 이게 청자, 화자, 청자라고 했죠. 상대방 청자. 근데 민솔아 하는 순간에 보니까 민솔이는 청자인데 상대방인데 화자보다는 분명히 친구이거나 낮은 사람이에요. 높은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하셨어 할 때 어로 끝났죠. 해체가 실현됐다는 얘기예요. 해체. 상대 높임법 6등급에서 해체는 낮춤에 해당됐었죠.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할머니 허리가 아프시니까 이 말 나오는데 아프다 시가 붙어있죠. 지금 이건 주체 높임이 실현됐다는 얘기죠. 시가 붙어있으니까. 자, 그런데 아프다의 직접적 주어는 허리예요. 허리가 아픈 거예요. 허리가 아픈 거. 직접적 주어는 허리. 그런데 이 허리가 할머니의 허리이기 때문에 시자를 붙였다고 볼 수 있죠. 이게 간접 높임이죠. 허리라는 대상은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원래 허리는 누구에게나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할아버지를 모시고 오다, 할아버지를 모시고 오라고 이런 말 나오는데 할아버지를 이게 를이 목적어니까 대상이고 할아버지가 높은 사람이니까 데리고가 아니라 모시고로 바뀐 거죠. 이게 객체 높임법이 실현됐다는 얘기죠. 어떤 문장에서 객체 높임법이 있는지 없는지 빨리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모여들어봐 빨리 보면 되죠. 모시다, 드리다, 여쭈다, 뵙다 이 단어가 있어야만 객체 높임법이니까 그걸 빨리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오라고 했는데 오다는 오는 것은 민소리가 오는 거니까 오다의 주체는 민소리이기 때문에 높임이 이제 높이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높임의 요소들을 다 기억해두고 요것을 접근하면 돼요. 그래서 제일 쉬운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게 객체 높임법이에요. 객체 높임법. 그러면 모여들어봐 이것만 암기해두면 쭉 보면서 모시다가 있으면 객체 높임법이 무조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시께서, 시, 하시었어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조심하고, 시께서 이런 게 있으면 주체 높임법이 있는 거고, 아프시니까 여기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 높임법은 문장의 맨 끄트머리만 보는 거죠. 문장의 맨 끄트머리만 보는 거니까 여기만 쳐다봐야죠. 여기만. 맨 끄트머리 여기만 쳐다봐야죠. 여기. 하셨어 하는 거 보니까 화자가 청자보다 분명히 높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비격식체인 해체를 쓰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또 다른 네, 제가 직접 큰아버지 댁에 가서 할아버지께 말씀을 드리고 올게요. 저라는 건 나의 낮춤말이죠. 이게 겸양법이에요. 겸양법. 나를 낮춤으로써 상대방을 상대적으로 높이는 거죠. 직접 큰아버지 댁에, 집에 높임말이 쓰였죠. 큰아버지 댁에 가서, 가다의 주체는 나이기 때문에 높이지 않는 거죠. 당연히 화자니까. 할아버지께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나왔으니까 객체 높임이 무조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 할 때 이 말씀은 말의 낮춤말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말씀이란 것은 높임말도 있고 낮춤말도 있어요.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때 말은 낮춤말이에요. 공손하게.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어보니, 예, 그때 말씀은 할아버지의 말을 높인 거고, 저의 말씀을 드리고 할 때 이 말씀은 자기 자신의 말을 낮춘 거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말씀이 높임말과 낮춤말이 있다는 거 꼭 정리해두고, 올게요. 맨 마지막 종결의미만 보면 되죠. 여기는 보조사 요가 쓰였죠. 그래서 해요체가 실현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높임법 볼 때 가장 먼저 객체 높임법부터 빨리 보고, 상대 높임법 문장 끄트머리만 빨리 확인하고, 주체 높임법은 주어 자리 확인하는데 주어 자리 찾기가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께서시를 빨리 찾아볼 생각을 하면 돼요. 일단. 그 다음에 높임법 주의할 점들. 선생님 말씀을 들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할 때 이 말씀은 말의 높임말, 선생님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할 때 말씀은 말의 낮춤말. 이거 꼭 아까 말한 대로 이 문장을 잘 보고 생각해야 돼요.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많이 놓쳐요. 저 혼자 말고 저희 모두에게, 나의 낮춤말 저, 우리의 낮춤말 저희 이런 게 있어요. 이건 겸양법이라고 해서 자기 자신을, 화자 자신을 낮춤으로써 상대방을 상대적으로 높이는 결과가 해당되죠. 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할 때 이것의 원래 말은 있다죠. 있다, 있다. 원래 말로 바꿔놓고 있다, 무엇이 있다, 누가 있다, 무엇이 있다, 누가 무엇이 생각해보면 이 문장은 사장님이 이 자리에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인사 말씀, 인사말, 인사말, 인사말이 지금 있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있다의 직접 주어는 사장님이 아니고 이 인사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말씀. 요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이에요. 말, 말. 말이 있다는 얘기죠. 말. 근데 말이란 단어는 엄밀히 말하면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아기도 하는 말, 선생님도 하고 할아버지도 하는 말이고, 그러니까 말 자체가 높임의 대상은 아닌데 이 말이 사장님의 말이기 때문에 여기다 말씀자 붙여서 높였고, 그다음에 있다라는 말을 있으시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야 되죠. 간접 높임이니까. 직접 높임이라면 계시겠습니다로 해야겠죠. 근데 간접 높임은 있으시다로 해야죠. 지금 사장님께서 교실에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사장님 자체를 직접 높일 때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계시다는 직접 높임일 때 쓰고 있으시다는 간접 높임일 때 쓴다. 어머니께서는 손이 편찮으시다. 이거 잘못했죠. 아프시다로 바꿔야죠. 왜냐하면 이 자리 편찮으시다 이 자리는 원래 단어가 아프다죠. 아프다의 직접 주어는 손이죠. 손. 손이 아픈 거죠. 그래서 이것은 간접 높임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프시다로 바꿔야겠죠. 이렇게. 이 옷은 3만 원이십니다. 틀린 말이죠. 불필요한 높임 표현이에요. 이 옷이 주어죠. 옷을 높일 필요는 없죠. 그래서 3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야죠. 철수야, 선생님께서 더 빨리 오래. 오래 틀린 말이죠. 오시래도 틀린 말이고 오라셔라고 해야죠. 오라셔라는 말은 오라고 하셔 이것의 준말이죠. 오라고는 오다. 시자 안 붙였죠. 오는 것은 철수이기 때문에 높일 이유가 없고 하시어, 하시어 이렇게 돼 있죠. 시가 여기 붙어 있죠. 예, 이건 말하다 뜻이니까 말씀하신 것은 선생님이니까 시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오라고 하셔 이것의 준말 오라셔 둘 다 맞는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오시래 오래 둘 다 틀린 말이고, 상점에서 포장이세요? 포장해 드릴까요? 이렇게 바꾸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자네 왔는가? 자네 왔는가? 장모님체, 하계체. 이거 판단할 때 이것부터 생각을 하고 했죠. 일단 높임인가 낮춤인가. 자네 왔는가가 높임인가 낮춤인가. 이건 상식적으로 누구나 알 수 있잖아. 자네 왔는가? 당연히 낮춤이죠. 이것은 당연히 낮춤. 자, 그런데 낮춤일 때 세 가지 생각하세요. 하계체, 해체, 해라체 이렇게 생각해놓고 거기로 접근해야 돼요. 그럼 자네 왔는가? 이것이 기분 나쁜 반말체인가? 친구끼리 하는 말인가? 이건 아니죠. 그래서 해라체는 아닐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해체인가 헷갈리면 이렇게 해야 돼요. 뒤집어 봐야 돼요. 자네 왔는가? 이곳을 예쁜 딸이 아빠한테 절대 쓸 수 없는 말이죠. 이건 비기역 시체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고 나면 하계체밖에 안 남죠. 그리고 낮추는 낮춤인데 약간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낮추는 거 맞죠? 장모님체, 장인어른체, 그다음에 교수님체 맞죠? 언제 왔나? 이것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이게 헷갈릴 때 항상 이렇게 언제 왔나가 순간 헷갈리면 높임인가 낮춤인가 먼저. 높임인가 낮춤인가. 언제 왔나? 분명히 낮춤이죠. 낮춤일 때 그 기본 암기 해놓고 하계체, 해체, 해라체 이걸 해놓고 언제 왔나가 비격시인가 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뒤집어 보면 되죠? 나이 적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후배가 선배한테 언제 왔나? 이거 말도 안 되죠. 이건 해체는 될 수 없다는 얘기고, 해라체는 친구끼리 또는 기분 나쁜 반말체, 이런 말 기분 나쁜 반말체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계체예요. 일찍 왔구려. 이 구려 이런 것은 여러분이 느낌으로 절대 못 잡으니까 암기해 두는 게 좋고, 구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은 아주 특이한 건 그냥 암기해 두세요. 그 다음에 빨리 왔군 할 때 왔군 이건 해체예요. 빨리도 왔군. 빨리도 왔군. 이걸 만약에 예쁜 딸이 아빠한테 아빠 빨리도 왔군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아빠 빨리도 왔구나 이거 좀 이상 어색하죠. 해라체예요. 철수가 지금 좀 도착했겠네. 도착했겠네. 하계체죠. 이렇게 특이한 어미들은 기억해둬야 돼요.